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타 처음 초보자분들이 포기하는 확률이 가장 높은 코드 중에 하나가 F 코드거든요. 그 F 코드가 힘든 이유가 이걸 이제 bar 코드라고 하는데, 집게 손가락으로 줄 6개 다 잡으라고 이렇게 책으로 나와 있어요. 보면 이런 식으로. 근데 실제적으로 이걸 다 잡으려면 너무 힘이 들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이 손가락 약간 굽혀서 6번, 2번, 1번에만 중심을 두고 그 부분에만 더 집중을 해서 힘을 주는 거예요. 전체 다 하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습관이 돼서 그런데 이 집게 손가락만 치게 되면 6번 소리 나고 5번 안 나고 안 나고 안 나고 2번 나고 1번 나고. 그래서 요 세 줄만 눌러주어서 소리 나는 거기 때문에 이 바 코드 잡기가 쉬워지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반지 손가락으로 5번 줄 3번 fret, 새끼 손가락으로 4번 줄 3번 fret, 중간 손가락으로 3번 줄 2번 fret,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F 코드죠. 그래서 이 지금 이 손에 금이 이렇게 금이 간 것처럼 이렇게 눌려서 압력으로 해서 보이는 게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여기 1번 줄, 2번 줄, 그 다음에 6번 줄, 그죠? 나머지도 눌리긴 눌렸지만, 더 중심을 여기 1, 2, 6. 그리고 이제 이 바코드를 오래 치게 되면 상당히 여기 근육에 좀 힘이 들 때가 있어요. 한 3, 4분 정도 되는 노래를 계속 치다 보면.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바코드 이렇게 안 잡고요. 손뺨을 전체를 이렇게 넥에서 이렇게 감아서, 여기 이제 바코드 잡으면 공간이 있죠? 공간이 있는 거를 줄에서 완전히 꽉 잡고, 꽉 잡는다기보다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말아서 넥을 잡고 집게 손가락으로 1번, 2번 줄을 치고요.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굽혀서 6번 줄을 잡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게끔.
뚜르르르르. Just like an angel, your skin makes me cry. 그렇게 하면 이제 더 이렇게 오래 칠 수 있고 손의 근육도 안 아파지고, 그래서 그렇게 해서 F 칠 때, F 코드 칠 때 포기하지 마시고요. 이 중점을 1번, 2번, 6번 줄 손가락에 이렇게 똑바로 하지 말고 손을 이렇게 굽혀서, 그 다음에 치는 방법도 바로 옆에 말고 한 45도 각도 쯤에서 이런 식으로 약간 손이 이렇게, 그죠? 이게 잘 보이세요? 이런 식으로 해서 잡는 거죠. 그래서 이 코드 F 잡는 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